안녕하세요. 왕공인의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부암 로타리에 위치한 상가 물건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주소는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동평로 백구십칠 마제스타워 서면 아파트 상가 사 층이고요. 전체 면적은 전용 면적 삼백오십사 점 오 제곱미터입니다. 사 층에 엘리베이터가 있고요. 엘리베이터부터 계단, 비상계단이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 입구부터 사백사 호 그리고 사백삼 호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입구 부분이 사백사 호입니다. 전용 칠십이 점 사이 제곱미터, 바로 옆에 연결해서 사백삼 호 전용 구십사 점 삼칠 제곱미터, 합이 백육십육 점 칠구 제곱미터입니다. 남동향이고요. 저쪽 라인이 시민공원입니다. 여기 보이는 곳이 부암 로타리, 보이는 쪽이 시민공원 바로 앞에 있고요. 요 부암 로타리는 철거 예정은 하고 있는데 확정은 아직 난 거는 없어요. 머지않아 철거가 되면 로타리 상권으로서 제대로 역할을 할 거라고 봅니다. 복도가 연결되어 있고요. 여자 화장실, 남자 화장실. 여기는 사백이 호 전용 칠십칠 점 칠일 제곱미터입니다. 다시 복도에 엘리베이터 입구 반대쪽이거든요. 이쪽은 또 비상계단이 하나 있습니다. 이쪽이 사백일 호. 여기는 사백일 호는 남동 남서를 끼고 있습니다. 여기가 남동, 여기가 남서. 사백일 호는 전용 백십 제곱미터.
이 마제스타워 상가는 이 층, 삼 층은 층고가 조금 낮고요. 일 층, 사 층은 층고가 높습니다. 현재 이 사 층의 층고는 삼 미터입니다.